제 이름을 안 불러서 좀 섭섭하긴 했지만 그래도 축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좋으시지요? 흐뭇하시지요? 대견하시지요? 저도 이 자리에 처음 와서 여러 가지 격려를 들으면서 이렇게 마음이 좋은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? 하나님의 귀한 복음, 주님의 복음을 최전방에서 선포하는 그 선교사들이 이제 편안하게 쉴 곳이 다시 또 생겼다는 사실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능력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하나님의 동역자들, 하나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소망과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기대감으로 이 세상을 향해 나가며 이 선교사의 집을 섬기기로 결단하는 그 귀한 결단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줄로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